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소장입니다. 오늘은 가좌동에 위치한 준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필로티 구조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매물이고요. 전용 평수는 약 스물다섯 평으로 아파트로 보시면 삼십이 평형 크기입니다. 현재 가좌동에서 제일 큰 평수의 빌라입니다. 그리고 제일 싸게 급처분하는 매물입니다. 일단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구조는 방 삼 욕실이 거실 주방 베란다고 되어 있으며 현재 주인분이 실거주 중인 매물입니다. 내부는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그럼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매물 정보부터 볼게요. 전용 면적 팔십이 점 칠일 제곱미터, 약 스물다섯 평. 대지 지분 사십일 점 육구 제곱미터, 약 십이 점 육 평. 정말 크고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규모 일 개동 이십팔 세대이며 주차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 구조 방 삼 욕실이 거실 주방 베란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씨씨티비도 잘 설치되어서 보안에도 완벽해요. 사용 승인일 이천십팔 년 오 년차 되는 준신축 빌라입니다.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그럼 주변 정보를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빨간색이 매물지 위치입니다. 주변에 다수의 학교가 위치해 있는 학세권입니다. 가좌재래시장과 하나로 마트 도보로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서부 여성회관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으며 일정거장만 가면 서울 지하철 칠 호선으로 바로 갈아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바로 앞에 다양한 버스 노선 있어요. 경인고속도로 가까이 있어서 서울 진입도 용이한 곳입니다. 병원과 공원 등산로가 있어서 건강한 생활과 즐거운 여가를 즐길 수도 있어요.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그럼 외부와 내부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가좌동의 준신축 빌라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물지 앞의 모습이에요. 지금 보이는 방향이 서부여성회관역 방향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본 매물의 건물입니다. 매물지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필로티 구조이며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한 곳입니다. 공동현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씨씨티비도 설치되어서 보안도 완벽해요. 그럼 내부를 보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 좌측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고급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방 삼 욕실이 주방거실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메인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미러 수납장과 코너 선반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마블톤의 타일도 시공되어서 블링 블링해 보이네요. 전실 앞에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 그 앞으로 산 view가 보여요. 그리고 베란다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었고요. 세탁기를 두시면 됩니다. 이 방의 크기는 이천사백에 삼천삼백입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대형 소파와 대형 티비를 두고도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거실 앞에도 산뷰가 너무 좋아요. 주인분이 실거주 중인데요. 정말 깔끔하게 잘 쓰고 계신 것 같아요. 거실의 크기는 사천칠백에 삼천삼백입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은 호불호가 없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의 크기는 오천백에 사천칠백입니다. 대형 싱크볼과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어요. 상하부장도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으며 냉장고 자리도 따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부부욕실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더블 침대를 두고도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크기입니다. 이 방의 크기는 삼천백에 삼천육백입니다. 보너스로 붙박이장 통로는 천이백에 오천입니다. 창 너머로 산뷰가 보여서 너무 좋아요. 부부욕실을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과 같은 구조로 시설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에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주인분께서 공부방이나 서재로 사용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곳 창 밖으로도 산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모든 내부의 느낌은 신축 분양 매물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이천이백에 사천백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매매 가격 이억 원이라는 가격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좋고 컸습니다. 작은 평수 기준으로 최근 매매가는 일억 팔천입니다. 정말 크기에 비해 아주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 놓치지 마세요. 전용 약 스물다섯 평으로 아파트 삼십이 평형의 크기이며 내부는 정말 수리할 게 없는 매물입니다. 준신축 빌라이며 엘리베이터가 있는 매물입니다. 주차도 자주식 백 퍼센트 주차입니다. 정말 보시면 마음에 쏙 드실 매물입니다. 적극 추천하는 매물이에요. 지금까지 인천미래 부동산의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